소금난화, 제 이름이 소금난이잖아요. 근데 저는 스케치도 안 하고 그리고 형상화되어 있는 꽃도 그리지 않아요. 제가 그리고 싶은 대로 꽃을 그려요. 그래서 어, 이번 전시 제목은 꽃숨 그 사이, 그리고 전시 장소는 수암골에 있는 너무나 유명한 네오아트센터 사 층에 있는 정스갤러리입니다. 기간은 이십구 일부터예요. 이십구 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오월 십일일까지입니다. 많이들 와서 관람해 주세요. 산업 디자인학과 졸업하고 그때 사진학을 학교에서 배우고, 그리고 이제 산디과가 도자기도 배우고 디자인도 배우고 다양하게 다 배웠었는데, 제가 전공한 거는 도자기였어요. 삼 학년 때. 어, 도자기 흙에 매료돼 가지고 평생 흙을 만지면서 초벌이에다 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계속해 왔어요. 그러면서 동양화 붓으로 한 큐의 그림 그리는 작업. 그러니까 그 붓에서 붓의 한 터치에 바로 그리는 그런 작업을 평생 해오다 보니까 이 그림에 대한 자신감? 그런 게 이제 몸에 배어져 있었는데, 어느 날 손이 망가지면서 도자기를 못하게 됐어요. 큰 수술을 하면서. 그러면서, 그러면서 대체 작업을 찾다가 이제 대학 때 사진을 찍었던 기억과, 그리고 항상 작업을 하기 전에 이제 사진기를 들고 다녔던 그런 것 때문에 사진을 찍었는데 그것도 제 작업 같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포토샵을 하고 태블릿으로 그림을 그리고 이것저것 조합을 해보고, 그래도 이게 남의 옷을 입은 듯하게 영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우연히 이제 시아노 타입을 접하게 되면서 그 우연히 번지는 그 배경, 배경을 접하고 오브제를 올리고 우연히 나오는 그 배경 위에 빛으로부터 떨어지는 그림자와, 그리고 내가 평생 그려왔던 그 그림은, 저는 스케치를 전혀 하지 않거든요. 그날의 감정을 북 가는 대로 바로 그리는데 그 배경과 제 그림이 딱 맞아 떨어지는 듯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업을 시작을 딱 해봤는데 금, 금상첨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작업을 처음에는 약간 어설펐죠. 시아노를 처음 접했기 때문에 색의 그 색과 제 그림과 약간의 부조리? 근데 이걸 하면 할수록 저도 빠져들고, 그리고 이제 제가 원래 좋아하는 톤이 오렌지 톤, 블루 계열보다 보라, 붉은 톤. 그래서 이 푸른빛에 대한 애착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작업 스타일은 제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제 걸, 제 거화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개인전을 하고 그러고 나서 또 많은 고민을 했어요.
가곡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작, 음, 제 작품은 제가 어떤 분들은 어, 공주처럼 자란 줄 알아요. 아빠 그늘 아래서 굉장히 편하게 산 줄 아는데 어, 제가 알고 보면 무수리처럼 자랐어요. 인생의 고통과 그리고 또 굉장히 밑바닥의 힘듦과 그리고 또 음, 겪지, 겪어도 되지 않는 힘든 생활을 내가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과정 속에서 제 그림을 보면 어떤 이들은 위로를 받는 사람이 있고 또 행복하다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되게 따뜻하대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제가 일단 어, 전시하는 과정에서는 제가 크리스찬인데 그 이야기는 하진 않아요. 그런데 제 중간에 도자기를 못하게 되면서 어, 신학대학원을 갔어요. 그러면서 신학적인 철학도 제 밑바탕에 깔린 것 같아요. 그것 또한 하나님의 큰 그림이 아닌가 싶긴 해요. 그러니까 삶에서 제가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또 아이들을 키워내는 그 과정 속에서도 저는 책임감이라는 그 무게, 무게에 의해서 어린 나이에 아이들을, 아이들을 성장시키는 그 과정 속에 어, 그 어려운 그 과정 속에서도 포기하지 말아야겠다라는 내 스스로의 음, 뭔가가 있었는데 그런, 그런 과정 과정을 지금 되돌아보면 제 작품 속에는 그러면서도 보면 포인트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그게 제 희망이에요. 제 삶의 희망. 근데 그러면서 그 신학적인 철학이 딱 더해지면서 모든 이들로 하여금 희망을 부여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위로를 주는 것 같아요. 나도 중간에는 삶의 과정 속에서 이십 년 동안 힘든 일도 있었고, 하지만 저는 하루를 정말 열심히 살고 하루를 행복하게 살자가 모토였고, 정말 하나님은 나의 행복을 원하실 거야. 이게 제 삶의 정말 기둥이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또 이 시아노 작업을 하면서 빛이 반응해야지만 이 푸른 톤이 나와요. 그리고 제가 이름에도 소금이 있지만 굉장히 소금을 알갱이처럼 많이 사용을 해요. 결정적인. 그래서 소금과 빛의 의미가 저한테는 굉장히 커요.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소금처럼 이렇게 받드는 삶, 그리고 섬김의 삶, 그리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모든 이들에게 빛된 삶을 살자가 제 삶의 모토인데, 그런 삶을 제가 정말 살고 싶어요. 앞으로도. 그런 게 이 내 모든 작품에는 녹아들어져 있어요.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한, 어느 정도 시점에 가잖아요. 작업을, 저는 작업량이 굉장히 많고 굉장히 작업 욕심이 많아서 하다 보면 그 우연성까지 예견이 돼요. 도자기 같은 경우도 유약의 흐름이랄지 어느 정도 한계, 예를 들어서 중간 정도 하게 되면 그 우연에 대한 감을 잡지 못하지만 예를 들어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해버리잖아요. 그 우연성까지도 보여요. 이 시아노의 배경 처리 같은 경우가 저는 우연성을 예견해요. 번져서 녹아내려가는 그 흔적을 따라서 또 이제 제가 감정선 따라서 그림을 그리면 그게 또 주는 효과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저는 빛으로 오신 것, 소금의 섬김의 자세 그런 걸 좀 이제 큰 비전이긴 한데 세상에는 크리스찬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들에게 이 모든, 그리고 또, 어, 방황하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그냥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은 음, 그런 숨은 비전이 있습니다. <laughs> 저는 한 컷 한 컷 일기 쓰듯이, 어, 붓을 가지고 노는데, 이번 컨셉은 꽃은 피어나다잖아요. 꽃은 피어나다. 근데 벌써 다음 작품 머릿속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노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붓을 가지고 노는 게 재밌고, 빛을 통해서 일어나는 그 시아노 작업이 재밌고, 저는 이 시아노 작업의 배경을 할 때는 한 열 장이고 스무 장이고, 어, 한 번 시아노 작업을 할 때 내리해요. 그러고 나서 붓 작업을 할 때는 뭔가 영감을 두고 하는 게 아니라 그날 감정, 그날 감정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다음 작업은 어떻게 해야겠다, 그 영감을 찾아서 돌아다닌다기보다 아, 어느 날 그냥 문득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문득 드는 생각? 그리고 또 이번 다음 컨셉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서 나왔냐면 영화를 보다, 푸른톤의 예를 아쿠아맨을 보다, 아니면은 뭐 푸른톤의 예를 들어서 아바타를 보다. 그럼 저는 그러면서 받는 것 같아요.
어, 질문을 어, 해주셨는데 그 질문의 답은 저는 이번에 인사동 때 제가 느꼈어요. 그냥 어떤 분은 삼 일 연속 오신 분이 있었고 어떤 분은 들어오면서 와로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어떤 분은 유튜브를 보고 수원하고 인천에서 오셨대요. 그런데 그분이 저를 가운데 데리고 가시더니 작가님 여기서 들어오시는 분들의 반응을 보래요. 가만히 있는데 들어오시는 분마다 첫 작품을 보면서 와, 와, 이 반응을 계속 들려주는 거예요. 저는 근데 청주에서 처음 작업을 하고 인사동 올라가기 전까지만 해도 내가 믿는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 길을 열어주실 거면 이번에 뭔가 보여주시고 정말 아니다 싶으시면 막아주세요. 이 기도를 했어요. 왜냐면 너무 막막했어요, 실은. 근데 어, 저는 그래요. 제 그림을 바라보시고 느끼는 감정 그대로 제가 어떤 마음으로 그렸는지를 관람객들이 아마 아실 거라고 봐요. 보시고 편안하시면 그걸로 된 거고, 보시고 위로를 받으시면 그걸로 된 거고, 모든 감정이 작품 하나하나에 다 녹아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이 서울에서 제가 제일 감동받았던 건 그거예요. 작품 하나, 한 작품 한 작품에 십 분 이상씩 이렇게 머무르면서 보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너무나 감사했어요.